지각 지각 맨날 지각 잡는 사람은 내밖에 안 시키노. 이 교장 선생님 진짜 내 가방 안 둘라고. 이러니까 내가 시집을 못 가지. 스트레스 받아서 시집을 못 간다니까. 잠깐! 이리 와.
왜요, 선생님?
지금 몇 시인데 들어가려고?
지금 여덟 시 오십구 분이잖아요, 선생님.
무슨 여덟 시 오십구 분이고 무슨 여덟 시 오십구 분이고.
오십구 분 여기.
어머, 아홉 시 됐네. 이제 시각 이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씨, 모르겠다.
감히 선생님 말씀에 불복종을 해. 어쩔 수 없지.
목표를 포착했다.
잠깐! 우리 덕후 지각했어예.
지각했어, 예.
어제도 하고 오늘도 또 했네예.
<laughs> 평소에 지각 많이 해, 예.
잘했어예. 몇 대 맞을래? 몇 대 맞을래? 선택해요. 선택해봐요.
아, 한 대, 한 대요.
한, 한 대?
예.
잘 선택했어예.
이게 대수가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은데.
맛동산 이거 빼고 다 왔는데 이거 걸리기만 해봐라. 또 숨어서 들어오는 거 아이가 이거. 어? 걸리기만 해봐라. 맛동산 저기 있었네.
동산아, 도망가.
도망쳐.
빨리 도망가.
맛동산 이리 와. 맛동산 이리 와. 감히 도망을 가.
석양이 진다.
세명 동시 처치. 최고의 플레이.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지.
아, 진짜 폭력배가 강성수 진짜. 아, 애들 얼굴 봐봐. 동산아, 코 괜찮아?
괜찮다. 근데 시영아, 그 달걀 놔주면 안 돼?
응.
아!
자, 너 먹어.
고마워.
야, 어? 해고시킬래?
광수쌤을?
어.
어, 좋은 생각이야.
좋은 방법 있나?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지. <laughs> 기다려봐. 어.
아우, 집값 떨어져가지고 내 미치겠다 진짜. 어, 참불난다. 이 강남에 집을 사야 되는데.
엄마!
엄마야, 우리 아들 어디 이름 맞고 왔노?
선생님이 때렸어. 광순쌤 해고시켜줘, 엄마.
또 네가 잘못했으니까 이래 이래 맞지요? 어?
아니야, 나 잘못한 거 없어, 이번에.
선생님이 하늘처럼 모셔야 돼. 선생님이 우찌까지 공경해야 되는데 이래 또 이래 이래 엄마들한테 고자질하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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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값 떨어져 죽겠는데 지금 나 나!
아니, 집값이랑 나랑 뭐 상관있어.
나! 나가 나가!
아유, 아유,
아, 덕후 온다 했는데 안 오나?
야, 시영아, 계란 더 없어?
응? 뭔 계란이야. 덕후 안 오나?
아이,
어? 덕후야.
에이, 실패했어. 엄마한테 맞고 말았다고.
어? 그 니 한이에 나오는 고은애 닮았다.
두개씨.
<laughs> 똑같이.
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어떻게 광순쌤 그거 할 거야? 해고.
동산아, 너 좋은 생각 없어? 아, 있다!
어때?
내가 하고 올게. 기다려봐.
쟤 또 계란 먹으러 가는 거 아니야?
계란 먹으러 가는 것 같은데, 맞지?
그니까.
아.
계란씨.
광순쌤, 할 말이 뭡니까?
교장쌤, 저 좀 잘라주이소.
뭐? 잘라달라고?
잘라주이소. 아, 학교 다니기 싫습니다.
그럼 나가 있어, 그럼 당장. 응. 잠시만. 이 침에서 맛동산 냄새 나는데. 맛동산 아니야?
아, 아닙니다. 무슨 맛동산입니까?
바닥에 맛동산 흘리. 오, 맛동산, 맛동산. 오. 아, 정광순. 애들 교육을 어떻게 시킬래? 정광순! 정광순!
아, 안 되는데. 아, 광순쌤 알면 안 되는데.
동산아, 내 왔다. 동산아, 네 좋아하는 거 들고 왔다. 동산아, 동산아, 기다리고 있었지? 아! 일로 와.
여기 아파? 어, 어. 어, 어, 동산아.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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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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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내 머리 냄새를 왜 맡아? 어? 맛동산 먹고 싶다고? 광순쌤한테 뒤지게 맞았다고? 너희 둘 다 실패할 줄 알았다. 아유, 내가 나설 차례다. 아유, 갔다 올게.
치고 맞고 던지고 이래 돌려가지고 머리를 쫙 찌르는 기라.
광순쌤, 교, 교장쌤이 해고래요.
엄마, 엄마, 와, 뭐라고?
네, 해고래요.
내 왜 해본데?
저희 때리고 막 그래서 해고라던데.
진짜가?
네, 빨리 가보세요.
어, 어, 교장쌤!
힘써가지?
교장쌤, 또 해고라 얘.
뭔 해고?
내 부양가족도 많고 내 경상남도에서 올라가가지고 갈 데도 없는 이 여자를 그래 해고시키면 됩니까?
뭔 해고입니까?
해고 아니라 얘.
해고당하고 싶습니까?
헉, 내 해고 아니에 얘.
뭔 해고야? 어우, 짜증나. 이 청소 뭐야? 어우, 어우, 진짜.
낚시왕! 낚시왕!
아싸, 광순쌤 해고시켰다고 애들한테 자랑해야지. 자랑해야지.
낚시왕! 또 내 낚았지? 왜 낚았어? 왜 낚았어? 왜?
쟁쟁한 학교 폭력이 연장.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당신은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으며 그다음 모르니까 가자.
한 번만 봐주지.
가자.
오늘은 한 폭력교사가 연행되었습니다. 학생을 무참히 폭행하고 욕설과 엄청난 괴롭힘으로 하루하루 괴롭게 눈물을 흘리고 있던 학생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저 선생님 한 명으로서 여러 학생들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우연히 길을 걷다가 그 장면을 목격했고요. 정말 행복했습니다. 아, 국장님, 저 승진할 수 있는 거죠? 어, 어, 연행해! 연행하세요! 아유, 뭐, 문다! 막 문다! 막! 막 물어 물어! 어휴, 저거 학생이나 때리고 말이야 저거.
그렇게 광순쌤은 교도소에 갇히게 되는데.
정광순, 넌 징역 십 년에 처한다. 아동폭행죄로 징역 십 년이다. 알겠어?
너무 가혹하다.
뭐가 가혹해?
내 아들을 사랑해서 그래 때린 것 뿐인데.
어휴, 뒤져. 들어가!
한번 봐주지.
들어가! 범죄자들 다 똑같아.
십 년을 어째 사노? 아휴, 망했어. 아휴, 빚도 없고 소망도 없고 십 년 동안 어째 이 교도소에서 살라고. 아휴, 내 팔자야.
야! 신입이 앉아있게 돼 있어?
어머야, 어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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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누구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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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 교도소의 최고참 타노스다!
어머야, 야는 누군가에?
난 그의 오른팔! 오른팔이다!
아, 그 타노스 그 건틀렛 그거 이거 이거 장갑 낀 거 이 보석 받.
어! 건들지 마!
뭐야? 이게 얼마나 귀한 건데? 어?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어?
잠시만요. 식품관리법 위반이네, 얘.
그래, 소형반점에서 일했다.
주방장이었어, 얘?
그래, 좋진 않았어 결과가.
아이고, 이거 여기 오른팔 무죄 따라 들어왔다고 하네.
얜 내 오른팔이다!
아유, 예, 난 폭행죄로 들어왔어, 얘.
아우 그냥 어? 그냥 처음 들어와가지고 아무나 그냥 편히 앉아있는구만.
어, 아무튼 아무튼 좀 잘 좀 보이게 좀 잘 부탁합니다.
그래, 그래야 될 거야. 어?
예, 예.
여기가 여기서 내 말 안 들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어.
아, 그래, 예?
알았어?
어, 말 잘 예, 말 잘 들을게.
알았냐? 확 그냥.
야, 조용! 범죄자들 밥이다.
밥이다.
엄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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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내 손으로 먹어야 맛있어. 음, 아니 아니 그거 말고 김치 김치 김치.
어, 진짜 오른팔인가 봐.
음, 음, 아, 음, 어.
나도 한 입 주에서 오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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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유, 이게 어디서? 야, 빨리 빨리 안 해? 빨리 빨리.
아, 예.
어, 손이 보인다, 손이 보인다.
어, 예.
어, 손이 보인다. 아, 아, 간지러워. 아, 간지러워. 아, 시원하다. 아, 거기 말고 좀, 좀, 좀만 더 하래, 좀만 더 하래. 어, 좋아, 좋아. 어, 시원해. 아, 어, 어, 코가 간지러워. 아, 코가. 아, 아, 아우 시원해. 아, 시원해. 아, 빨리빨리 줘요, 빨리빨리. 손 보인다, 손. 아, 저 그냥.
언제까지 시킬 거라, 얘.
너 몇 년 일했지?
십 년이에.
십 년 동안 해야지 그럼.
아, 내 팔자야, 내 팔자야.
안 그래? 십 년은 십 년 동안 방바닥만 닦아야 될 거야. <laughs> 아, 배 아파. 아, 너무 많이 먹었나? 아, 화장실 가야겠는데?
화장실이요?
뭐 엄청난 놈이 나올 것 같아.
아, 오늘도 왼손으로 닦으면 안 돼요, 형님.
안 돼. 맨날 닦은 대로 닦아야 이제 청결하고 그러지. 안 그래?
아, 완전 신고야, 형님.
아, 화장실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화장실 가자. 아, 아, 배야.
아, 어쩐지 오른팔한테 냄새가 나더라. 아, 내 팔자야. 아, 내 팔자야. 이 미친 타노스 때문에 진짜로. 아, 미친 타노스.
야, 뭐라 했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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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노스가 좋다고 했어, 얘.
뭐라 한 거야? 잘못 들었나? 그치?
예.
아, 이 자식이. 이거 빨리 잘하고 있어? 이것도 빨아.
예, 열심히 하고.
내 거야.
아우, 들어보라.
내 거야, 이거야, 이거야.
아우, 들어보라.
아, 손, 손, 아이, 손 닦아야겠다. 들어봐.
아이, 들어보라.
손 닦아. 위아래, 위아래. 깍지도 끼고. 여기 위아래, 위아래. <laughs> 아, 시원해. 우, 박수. 우, 손 털고. 똑바로 해. 이게 조금이라도 묻어 있어봐. 아우, 가자.
아우, 가지가지 한다, 씨. 다 했다고 막 그냥 해놔야 되겠다. 그래도 냄새 썩었는데.
광순쌤은 교도소에서 어떻게 될 것인가?